이십오 년 되고 이십육 년 되면 십 년 운세 보러 엄청 오잖아. 올해 그 얘기해 줬을 거야. 올해 연애하겠네. 올해 연애하겠어. 헉, 몇 월에요? 이렇게 물어본다 그랬잖아. 몇 월에요? 어디서 만나요? 물어보거든. 얘기는 해줘. 얘기는 해주는데 마지막에 한마디 얘기해주는 게 이십오 년도에 연애운이 있는데 언니가 나한테 몇 월에 만나요? 몇, 어디서 만나요? 라고 물어보는 건 언니 오늘 가다가 돈 주실 거야. 엄청 재수 좋아. 선생님 몇 시에 주세요? 어디서 주세요? <laughs> 이거 얘기하는 거랑 똑같다고. 지금 그거를 하고 있는 거야. 을유월이 좋습니다. 네, 을유월이 좋아요. 을목이 떴잖아. 을목이 뜬 상태에서, 그쵸? 을목이 뜬 상태에서 금이 강하잖아. 그럼 갑목이 나쁠 게 뭐가 있어? 아까 임수도 관을 갖고 있으니까 탁 제압하잖아. 관이 있으니까 괜찮아. 고민 안 해도 돼. 음. 이리 보고 저리 보고 하는 게 원래.
이렇게
그래도 진짜 공부 많이 했다, 그치? 지금 말하는 게 실력이 좀 없는 사람이 말하는 건 아니잖아.
한 시간 반, 한 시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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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게 음, 양과 음에서 나온 거죠. 목과 화가 나왔고 금과 수가 나오죠. 그래서 목화와 금수로 이어지는 게 토였죠. 이게 토죠. 토는 깍두기죠. 토는 깍두기야. 그쵸? 근데 이제 그래도 토를 놔두고 그러면 어, 음이 시작하는 건 경금부터죠. 그치? 음이 시작하는 얘네들은 안전 밸브 같은 거잖아. 화는 발산 운동을 한다 그랬잖아. 염상 운동. 와 계속 퍼지는 거는 와 한도 끝도 없이 퍼지는 거야. 한도 끝도 없이. 그래서 우리가 형살을 오호형 이런 건 안 배웠거든요. 근데 이런 거 그작 그닥 필요 없기 때문에 이것도 형살이야. 왜냐면 양의 제일 중심이잖아. 한도 끝도 없이 가는 거야. 그러니까 끝이 안 나는 거야. 계속. 그래서 형살이거든. 그래서 지금 중간에 토가 들어가서 얘네들을 묶어주는 거잖아. 그런데 지금 오늘 목을 할 건데 이제 이 얘기를 먼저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는 지금 음이 시작하는 글자죠. 그럼 양이 시작하는 글자는 뭐야? 갑목이죠. 그쵸? 이게 갑을병정을 다 할 건데 얘네들마다 항상 얘기했잖아. 습성이 있다고. 갑목의 습성. 우리가 뭐 갑은 처음이에요. 시작이에요. 창조예요. 선두예요. 평두살이에요. 깃발입니다. 상징이에요. 할 말이 무궁무진하지만 그렇지만 여기에 기준을 두고 이제 갑목에 대해서 이해를 할 건데 그러려면 얘네마다 십성적인 특성이 있어.
그걸 기준으로 우리가 십성을 배웠잖아요. 그걸 기준으로 얘네한테 이, 이제 어떤 십성적인 특성이 있다고 얘기를 해줄 건데, 이게 갑목 입장은 이거는 양의 시작이잖아. 양의 시작인 갑목 입장에서 십성들을 붙여줘. 그게 겉심리라고 그래. 갑목 입장에서. 왜냐하면 이건 양의 시작이니까. 그러면 경금 입장에서. 경금 입장에서도 각각 십천간의 십성을 붙여주거든. 이거는 음의 시작이죠. 그래서 이거를 속심리라고 그래. 그래서 모든 일간들은 겉심리와 속심리를 같이 갖고 있어. 정화 한번 볼까? 여기 정화 많으니까. 자, 정화를 봐봐. 정화 같은 경우에 갑목 입장에서 정화는 뭐예요?
상관.
상관이죠? 그러면 경금 입장에서 정화는 뭐야? 정관이죠? 그러면 상관은 갑목 입장에서 봤으니까 겉심리죠. 정관은 속심리야. 이건 갑목 입장에서 봤고 요건 경금 입장에서 봤어요. 그래서 정화일간은 여러 가지 또 어떤 물상적인 이야기도 하겠지만 십성적으로 상관견관이야. 정화는. 상관견관이 뭐야? 상관견관이 고치고 바꾸고 제대로 돼 있는 꼴을 봐야 되는 사람들이거든. 정화들은. 정화는 에너지라고 했잖아. 정화는 불이란 말이야. 그 사람이 불을 갖고 왔잖아. 그래서 문명이 시작됐죠. 그래서 그 사람한테 벌을 줬잖아. 그쵸? 신화에서. 어, 왜냐하면 그 불을, 음, 그 뭐야, 신들만 갖고 있던 불을 훔쳐다가 인간한테 준 거야. 정화는 그렇게 그리스 신화에서도 벌을 줄 만큼, 신들이 벌을 줄 만큼 굉장히 실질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게 정화예요. 굉장히 과학적이고 굉장히 실질적이고 실용성이 있는 거야, 정화는. 그래서 정화일간은 실용성이 없는 일을 안 하려고 한다고 해. 꼭 필요한 일, 맞는 일, 이걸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거든. 그래서 상관견관이야. 상관견관은 가리키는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정화일간 자체가 상관견관적인 습성이 있어서, 그래서 정화가 세잖아.
아, 좋네.
<laughs> 그렇다. 갑자기 잠깐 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갑목으로 가보면, 우리가 갑을목을 오늘 할 거니까, 갑목, 응.
그 정화는, 정화는 약간 터치가 안 하겠네요.
안 하려고 하지. 그걸 싫어하지. 정화는 그걸 싫어하는 사람이야. 맞아요? 두 분 정화들?
아니요.
응, 응. 그거를 싫어해. 그러니까 이제 에너지 낭비하는 걸 싫어하는 거야. 정확하고 이거를 했을 때 이걸로 인한 어떤 뭐가 있는 것들을 좋아하는 거야. 똑똑한 성분이지. 이게 그래서 정임합을 해서 목을 만들잖아. 얘가 생명을 만드는 애잖아. 불로. 그쵸? 배웠죠? 우리 어머머머, 우리 배웠잖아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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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근데 그렇다. 이거는 이제, 이제 예를 들은 거고, 자, 갑목으로 가볼게. 그러면은 갑목을 양의 시작이지, 겉심리고, 그럼 갑목 입장에서 갑목은 뭐야? 비견이죠. 경금 입장에서 음의 시작, 속심리. 경금 입장에서 갑목은 뭐죠? 편재죠. 음. 을목을 볼게. 을목은 갑목 입장에서 을목이 뭐죠? 경금 입장에서 을목은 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 거야. 이래서 겉심리, 속심리를 다 붙이는 거야. 우리가 지금 여기는 을목이 있고 그 다음에 정화가 있어서 정화도 한번 봤어. 임수를 한번 볼게. 예를 들어서 임수를 볼게. 임수가 갑목 입장에서 임수가 뭐예요? 편인이죠. 경금 입장에서 임수가 뭐야? 그렇죠. 그러면은 임수는 식신도식적인 게 있는 거야. 안 좋은. 그러니까 임수가 약간 편인적인 게 있다고 보이면 돼요. 편인이 있고 편인이 있지, 편인이 없지. 편인은 약간 쎄한 게 있거든. 편인은 정인하고 조금 다르게. 그러니까 내가 정인을 갖고 있어도 안에 나는 편인 도식적인 성향도 있는 거예요. 이 임수라는 것 자체가. 어. 이렇게 보면 돼. 그래서 지금 갑목은 비견하고 편재, 을목은 겁재하고 정재적인 성향이지. 비견은 뭐야? 비견은 나지. 동료죠. 비견은 동료. 갑목은 이렇게 동등한 거야. 이 사람의 성향은, 갑목의 성향은. 겁재는 뭐야? 경쟁자죠. 그럼 겁재는 경쟁심이 있는 거예요. 편재는 뭐야? 편재는 이렇게 넓게 쓰는 거지. 어, 시야가 좀 넓은 거잖아. 그쵸? 정재는 뭐예요? 아끼는 거지. 여기서 갑목과 을목의 성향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음. 을목은, 갑목은, 갑목을, 갑목을 한국이라고 하면 을목은 일본이라고 얘기를 하거든. 을목은 생명력이 엄청난 존재야. 그래서 갑목이 있으면 을목이 감고 올라간다고 우리 그 공부도 했죠. 등락애가 공부했지. 그래서 을목은 생명력이 어마어마하다. 만약에 두 개, 두 개 사주에 똑같이 편관이 들어갔을 때 얘는 좀 이렇게 딱 이게 또 평두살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딱 하나 고집이 엄청 세다고 하잖아요. 이게 곡직 운동을 하기 때문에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운동을 하는 거야. 이 목은. 우리 천지통보 공부하면서 얘기했죠? 얘는 곡직 운동을 한다. 그래서 얘는 해묘미 운동을 하는데 누구랑 간다? 을목이랑 가는 거 아니죠. 얘는 계수랑 가지. 그쵸? 임수에서 올라온 운동이랑. 근데 얘는 올라와서 그 다음에 번지는 운동을 하는 거잖아. 얘하고 운동성이 완전 다른 거거든. 음. 그러니까 이런 애가 앞으로만 소나무 같은 애잖아. 얘는 소나무 같은 애야. 앞으로만 그냥 쭉 올라가려고 그래. 내가 제일 잘나야 되고 내가 일 등이어야 돼. 그 대신 비견이기 때문에 동료지. 이거는 이게 이, 이, 이 겁재가 경쟁심이 있잖아. 그러면 겁재가 조금 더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거야. 그치? 겁재가 조금 더 의식하는 거야. 쟤보다 잘해야 돼. 쟤보다 많이 가져야 돼를 의식하는 건 오히려 을목이고, 비견은 약간 드라이하단 말이야. 이게 지지로 내려오면 인월, 묘월, 진월. 이게 목이거든요. 이게 이월, 삼월, 사월이에요. 이월 달에 어때요? 이월 달에 습해요? 똑같은 목인데 우리가 한난조습을 또 정확하게 들어가서 배우진 않았지만 목이라는 건 인을 뜻하고 목이 습한 존재거든. 수생목을 해야 되잖아. 수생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목은 습한 존재인데 이 목 중에서 갑목은 습하지 않아. 을목은 어때? 물 먹은, 물 먹은 처녀라고 하잖아, 우리가. 아, 어제 물 먹은 뭐라고 하잖아. 이 묘목은 해, 계수가 장생하잖아, 여기서. 그러니까 얘는 묘, 묘지는 막 습한 물, 물, 물 올랐다고 하잖아. 응, 물 올랐다고 하잖아. 그래서 묘가 뭐예요? 도화살이죠. 물 올랐잖아. 이는 아니야. 이는 같은 목인데 약간 드라이해. 내, 약간 내가 있어. 나 하나가 더 중요해. 그래서 갑목은 커다란 드름나무 같이 이렇게 나 하나가 강하다면 을목은 같이 막 얽히고 설키고 막 이렇게 가는 애들인 거야. 그 성향이 나라로 따지면 한국과 일본의 차이야. 한국은 많이 안 뭉쳐요. 각자 도생합니다. 왜냐면 너도 잘났냐? 나도 잘났어. <laughs> 이게 갑목일간, 갑목은 깔려있어. 그치? 근데 만약에 어떤 목적이 딱 생기잖아. 이 탄핵해야겠다. <laughs> 탄핵, 저거 탄핵해야겠다. 라던가, 뭐, 어, 월드컵이야. 이러면 확 뭉치는 게, 그게 비견이야. 그게 갑목의 성질이야. 근데 을목은 그냥 두루두루 다 같이 이렇게 쫙 번진, 쫙 번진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쫙. 생명력은 누가 더 강하겠어? 을목이 훨씬 강한 거야. 그럼 똑같이 편관이 들어왔다, 여기에. 갑목은 부러져요. <laughs> 양간은 부러져. 갑목뿐만이 아니라 양간은 이렇게 대가 센 거거든, 양간은. 근데 이제 음간 같은 경우에는 십이운성에서도 양간을 이렇게 묻혀서 가는 존재잖아. 그래서 음간들은 가늘고 길어. 가늘고 길어.
그래서 우리 봐봐봐. 여기 경금이 보통 경금이 이게 서쪽이잖아요. 그쵸? 금이 서쪽이라고 했잖아. 여기 목이 동쪽이고, 그래서 우리가 동방예의지국이잖아요. 그러면 서방 국가는 누구야? 옛날에 미국 같은 거였지. 그래서 미국이 와서 야, 문호 개방해 했을 때 갑목 어떻게 했어? 꺼져! <laughs> 그치? 웃기지 마! 어떻게 그치? 자, 일본 어떻게 했어? 을경합을 했어요. 을경합을 해서 금이 돼가지고 다시 왔죠? 이런 성분이 다르다는 거야. 이렇게 성분이 좀 다르다. 그러면 을목은 합의하겠죠. 세상 살기는 을목이 좀 변한 거야. 그런, 이 뭐라 해야 돼? 생존력도, 생존력도 을목이 훨씬 강하겠지. 갑목보다. 갑목은 그냥 주구장창. 어떻게 고집이잖아, 고집. 음.
그럼 북한은 이제 갑목이 아니에요.
북한도 한국이니까 갑목의 성질이 있겠지만 지금은 나라가 나뉘어서 조금 달라졌겠지. 이게 지금 내일 수업하려고 해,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이거 좀 지워도 되죠? 아이고, 북한 얘기가 나와서.
이게 끝나면 빨리 궁금한데 전 비견이랑 겁재가 이해가 아직 잘 안 되는데
네네네. 어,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비견과 겁재에 대해서. 음, 말씀하세요.
어, 겁재가 정재, 비견이랑 편재 이렇게 매치
계속 설명, 이게 벌써 끝난 게 아니에요. 이 설명은 한 시간 내내 할 거예요. 이게 알려져 있는 김정은의 사주예요. 아, 김정은의 사주. 여기가 해자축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해자축. 어때요? 이거 수죠. 수는 어떤 나라 춥고 꽁꽁 얼고 먹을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은 갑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이런 수는 수인데 축토잖아. 엄청 춥고 먹을 것도 하나도 없는 그런 동토 땅에 있는 을목이겠죠. 을목은 사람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지금은 이제 북한은 이렇게 보기보다는 조금 다르게 봐도 될 것 같고. 응?
뭔가 바뀐 느낌, 갑목이
어, 북한은 이제 그게 많이 없어지지. 그래서 우리가 갑목이라서 선두기질 같은 게 되게 많잖아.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 되게 많잖아. 그리고 세계 제일도 많잖아. 늦게 시작했어도 하다 보면은 세계 제일을 하잖아. 이게 갑목기질이야. 이게 선두기질이고. 어. 그리고 편재 같은 경우는 그때 장난감으로 했을 때 뭐라 그랬어? 여러 가지를 다 가져야 되는 사람이고 경험치가 되게 많아야 되는 거란 말이야. 이거 여기서 갑목하고 무토하고 만나면 이게 무모해진다고 했잖아요. 목극토하는 거거든. 갑목은 임목이잖아. 새로 처음 생겼죠. 호기심이 얼마나 많겠어. 그쵸? 갑목이니까 호기심이 얼마나 많겠어. 그러니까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그게 편재의 모습도 돼. 그러니까 하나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경험치가 되게 많은 거를 좋아하는 거야. 근데 갑목의 만약에 단점이라면 새로운 애잖아. 그러면 늘 새로운 걸 좋아하겠지. 응. 그래서, 그래서 갑자일주, 이것도 천간의 첫 번째 글자고 이거는 지지의 첫 번째 글자고, 그래서 이 갑자일주가 호기심이 엄청 많다. 정재, 욕정인, 남자를 계속 바꾼다. <laughs> 새로운 남자가 좋아. 그렇게도 얘기해 줬었잖아. 음, 그런 것도 있는 거야. 그런 특징이 갑목에게도 있어. 갑목에게도. 그리고 비견은 동료라고 그랬잖아. 비견은 내 형제란 말이야. 그럼 먹을 게 있어, 비견이. 야, 너 먹어. 이렇게도 할 수 있지. 비견은. 그치? 근데 겁재는 뭐라 그랬어? 경쟁자거든? 경쟁자는 뭐야? 내가 얘를 이겨야 되거나 얘가 나를 이기는 사람을 경쟁자라고 하죠. 그럼 경쟁자하고 나눌 거야?
나누면 안 되지.
그런 습성이 있다는 거야. 을목은 이렇게 내가 움켜쥐는 습성이 있어. 거기다가 정재이잖아. 정재는 아끼고 집착하는 거라고 했죠. 그럼 만약에 을목일주가, 을목일주가 무관성이야. 을목일주가 무관성인데 뭐 이렇게 정재 같은 거 있고 살짝 귀문 있어. 무관성인데. 남자 만났어. 이 남자한테 꽂혔어. 어떡하겠어? 확 집중해야지. 그러면은 그런 사람하고 갑목인데 무관성이야. 정재 있어. 갑목도 정재 있어. 이 둘 중에 누가 더 스토커가 될 확률이 높을까? 그치? <laughs> 을목은 치 어, 그렇게 조금 다른 거야. 구성이 똑같아도. 왜냐면 기본적인 습성이 좀 다르기 때문에. 어. 갑목은 늘 신선한 거예요. 그리고 갑목은 기운이라고 했지. 눈으로 보이는 건 을목이라고 했죠. 기억하시죠? 그러면 갑목은 기운이야, 기운. 갑목은 그냥 생기야. 생기. 원래 갑목하고, 여긴 을목이지만 원래 갑목하고 계수 이거잖아. 촉촉한 거 같이 있으면 피부가 엄청 좋아.
<laughs> 왜 이렇게 헷갈리지, 내 인생이.
음. 근데 여자 사주에, 여기 여자 사주에 지금 목이 없잖아. 여자 사주에 목이 없으면 생기가 없는 거야. 여자 사주에 특히 갑목 같은 거 있어줘야 생기가 좀 돌아.
을이라.
그럼. 음.
우리 아들이.
아들이, 아들이 이제 크면 생기가 엄청나.
다행이네.
음, 음, 음.
근데 얘가 기토가 있어. 다행이다. 무토가 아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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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토는 기토에, 기토에 충실한 거고, 무토는 그 대신 뭐랄까, 기토는 전문가예요. 무토는 조금 더 사이즈가 클 수 있다. 약간 좀 다를 수 있지. 음, 그래서 갑목은 그런 성질이 있어. 음, 처음이고 시작해야 되고 막 이런 거니까, 만약에 이거 우리가 완전 십성을 빼고 물상 같은 걸로 봤을 때 갑목이 딱 있다, 천간에. 그쵸? 근데 얘가 시작이고 선두고 처음 해야 되고, 이거 깃발 같은 것도 돼. 자, 여기를, 이거는 상징 같은 것도 되거든. 왜냐면 기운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쟁, 옛날에 전쟁했을 때 다 깃발 하나씩 갖고 있었죠. 그쵸? 우리 잘은 모르지만 그 빛, 저기 뭐야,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뭐 여기는 무슨 깃발, 뭐 오랑캐는 저런 깃발, 뭐 우리는 이런 깃발, 왜구는 저런 깃발 갖고 있잖아. 이게 우리를 상징하는 거거든. 그게 갑목이야. 나를 상징하는 거, 나를 따르라 하는 거거든. 그럼 이런 갑, 갑목 같은 게 있는 사람이 만약에 사주에 이렇게 병화 같은 거랑 같이 갖고 있다, 천간에. 병화는 뭐야? 촥 보여주는 거죠. 어, 촥 빛이잖아? 근데 나는 상징인 같은 거고 처음이고 시작인데 천간에 이렇게 병화까지 딱 있어. 그럼 이런 게 바로 랜드마크 같은 거야. 어. 이게 일간이다. 그러면 나라는 사람이 그럴 수도 있겠지. 이게 일간이다. 나는 그렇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지. 이거는 이제 해석하기 나름이겠죠?
음.
<laughs> 병화가 또 운으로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갑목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있어. 갑목이 만약에 아까 잠깐 얘기하다 말았는데 여자 사주에 갑목이 없으면 싱싱하지가 않다고 돼. 남자들 얘기야. <laughs>
하다못해 지지해라도 뭐.
그치, 나처럼 인목이 좀 있어줘.
이거 중요하구나.
엄청 중요하지. 음.
뭐가 더 없어요? 다들?
여기는 지금 을, 을목도 있지만 여기는 해수가 뭐 할 거야?
아, 을, 을이. 어, 지장간 안에
해수가 뭐 하는 애야? 갑목을 숨기고 있고 갑목 장생시키는 애잖아.
그 지장간 안에 있으면.
지장간 안에라도 있어줘야 돼. 뭔가 있어야 돼.
음. 언니 내가 있는.
<laughs> 여기 계수도 있잖아.
언니 촉촉하잖아.
어, 어. <laughs> 그래서 그렇게 인목, 인목 같은 경우는 중요해. 응, 응, 음. 거기다가 목의 상징은 또 이렇게 인자하고 이, 이, 이거잖아. 이거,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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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이거잖아요. 이거.
맨 처음에
그치. 맨 처음에 했을 때. 어, 어, 어.
기억이 안
그게 다 지금 일맥상통하는 거야. 그런 것들이. 그래서 갑목은 그런 상징적인 것들을 생각하면 돼. 그래서 만약에 사주에 갑목이 만약에 좀 약해졌다. 갑목이 약해졌어. 이 사람이 갑목이 중요한데 갑목이 좀 약해졌다. 그러면 이 사람한테 개운 방법을 얘기해 줘야 되잖아. 어떻게 얘기해 줄 거야? 산에 왜 갈까?
나. 또 살림을
그치, 그치. 산에, 이거는 기운이잖아. 이거는 기운이기 때문에 산림욕하러 가는 거야. 그러면 정말 둘레길이라도 가야 돼. 이런 사람들은. 음, 글자로 갖고 있는 것보다 나아요. 이거는 천간은 우리가 기운이라고 배웠죠? 천간은 기운이고 지지는 이 기운에 관한 운동성이라고 배웠잖아. 그럼 천간의 글자가 모자라면 이걸 기운으로 받아야겠지. 이거를 글자로 받고 숫자로 받을 수도 있어. 그것들도 기운이니까. 그렇지만 이런 것들은 기운으로 받는 게 제일 좋아. 이게 이렇게 곡직 운동인데 이걸 어떻게 사람이 만약에 만약에 수가 부족해. 그럼 수는 수렴하는 운동이잖아. 그러면은 활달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잠깐 앉아서 명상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도 수가 되거든. 아니면은 이거를 식사, 십성적으로 해석해서 그런 운동성을 만들어야지 그게 아닌 상태로 어, 보완하는 거는 쉽지는 않아.
화가 없어. 화가
음. 어떤 사주에 화가 없는지도 봐야 돼. 그치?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경원 씨가 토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서 이렇게 지탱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은 토가 있, 있는 게 좋아. 지지 같은 경우에는.
없. 만약에 없어요.
음. 근데 지금 우리 저기 경원 씨는 지금 정관이잖아. 그러니까 토가 아무 토나 들어오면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지금 해묘를 하고 있으니까 미토 같은 거 들어오면 괜찮겠지. 나한테는 식신이고 식신 정관 합이고 해묘미를 짜니까 이런 건 괜찮은 거야. 만약에 축토가 들어왔다. 축토가 들어왔다. 그래도 해자축을 짜죠. 해자축. 근데 나 해수 뭐야? 천을귀인이잖아. 나쁘지 않죠? 그렇, 근데 만약에 진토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우리가 굉장히 잘 썼으니까 경원 씨가 그때 반안살로 썼고 하니까 망신살 얼굴 보여주는 걸로 썼는데 자칫 잘못 쓴다. 그러면 이거 입묘된다 그랬잖아. 해수가 입묘되면 일 못한다. 그래서 간판도 한번 내렸죠. 그런 것도 연관이. 뭐?
아 근데 편인 제가 해명인데 편인 구구잖아요.
음, 음.
근데 그래도
해묘미가 들어오면 삼합운동을 확실히 하잖아. 편인 국을 짜지만 해묘미는 무슨 운동을 해? 갑목 운동을 하는 거야. 내가 천간에 을목을 띄우고 있지만 해묘미가 모이면 갑목을 만드는 거야.
나한테 정인이잖아. 나쁠 건 없지. 근데 내가 을목을 갖고 있으니까 을목처럼 보여질 수도 있고, 어? 을목은 아까 이런 공부라 그래서 내가 그때 한번 해석해 줬잖아. 어, 이런 공부에 대한 드러냄일 수도 있고, 나쁠 게 없어. 편인 국을 짜도.
아, 그럼 갑목 운동을 하는 건 맞는데 보여지는 게 을목처럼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내가 항상 을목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 갑목은 정인이고 을목은 편인인데 항상 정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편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 내가 음 그런데 만약에 미토가 들어왔는데, 만약 대운에서 미토가 들어왔는데 천간에 갑목이 뜨는 해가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럼, 그럼 그때는 대, 제대로 쓰는 거지. 월이 아니라 연에. 어. 그러니까 미, 미대운에 미대운에 뭐 어, 세운으로 천간에 갑목이 떴다. 그럼 제대로 쓰는 거지. 이렇게 되면. 이렇게 갑목을 쓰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막 내가 정화다. 아까 여기 병화였잖아. 병화는 얘를 이, 이, 이게 뭐야, 이정표 같은 얘를 이렇게 비춰주는 거라서 얘는 이렇게 되면은 등대도 돼. 아까 내가 랜드마크라고 했지. 약간 약간 이런 거지. 저기 서울로 치면 제일 롯데월드. 옛날에는 이거 육삼 빌딩 같은 거였겠지? 근데 옛날에는 그런 거 없었잖아. 그래서 이거 등대라고 했어. 보여지는 거거든. 저게 이정표잖아. 그걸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역할들을 해주는데, 만약에 정화가 갑목이 있다. 정화는 뭐야? 병화랑 다르죠. 정화는 뭐야? 열이지, 에너지지, 에너지, 불이잖아. 이게 막 계속 움직이려면 뭐가 필요해? 땔감도 땔감이지만 얘는 또 산소라고도 했어. 산소가 계속 들어가는 거거든. 거기다 정화 입장에서 얘는 뭐야? 정인이잖아. 그럼 계속 새로운 생각들이 계속 들어와서 상관경관 하는 거겠지. 갑목을 가진 정화의 상관경관과 갑목이 없는 정화의 상관경관 다르겠지. 어찌됐든 갑을목이 있어줘야 정화의 상관경관이 조금 더 좋겠죠. 그렇게 보는 거야. 음. 그런데 갑목은 그런 상황, 그런 입장이다. 을목은 아까 여기 인묘진도 했잖아, 우리가. 여기는 약간 드라이한 애라고 했잖아. 얘는 조한 애야. 이월 달에 습해? 좋아하지. <laughs> 이월 달에 좋아하지. 한하고 좋아하잖아. 춥고 좋아하잖아. 입춘이, 입춘이 이월 초에 있지만 춘분으로 넘어가려면 입, 경칩이 되고 경칩, 개구리가 깨고 춘분이는 다 여기 있잖아. 요에. 그쵸? 이때가 돼야 따뜻해. 이월 달에 우리 다 파카 입어. 여기 패딩 입잖아. 그치? 어. 그래서 이때가 돼야지 습한 거거든. 수생목을 쫙 해가지고 이때 습한 거거든. 그 이, 을목은 갑목에 비해서 약간 이게 또 이게 칭칭 감다 그랬잖아. 습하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냉정하지 못해.
하지.
아, 을목이.
음. 거기다가 여기 언니 계수까지 있으니까 더 냉정하지 못하겠지. 을목 자체가 되게 인간적인 사람이야. 갑목은 어떤 목적이 아니면 아까 그랬잖아. 우리가 탄핵시키거나 이럴 때만 모이지. 아니 별것도 아닌 걸로 모이면 아, 또 왜 저래 막 이런 거죠.
어, 맞아요.
<laughs> 그런 것도 있는 거야. 갑목이. 다 좋은 게 아니야. 근데 을목은 어, 습하니까, 그러니까 습한 사람들은 이렇게 사람들은 이렇게 엉기는 거거든. 측은지심이 엄청 많아. 근데 을목에다가 편인편관까지 있다. 그럼 어떻겠어? 어, 측은지심이 많겠지. <laughs> 마음도, 그치? 엄청 감성적인 사람일 수 있겠지. 생명력은 끝내주게 좋은 애야. 아까 이렇게 번지는 기운이라고 그랬잖아. 갑목은 이렇게 올라가는 기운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기운은 되지만 번지는 기운은 여기 수습하면 여기로 번져 있고 <laughs> 여기 수습하면 여기로 번져 있잖아. 그래서 을목이 사람이야. 병화가 뜨면 을목이 잘한다고 했잖아요. 음. 을목은 성향적으로는 겁재의 성향과 정재의 성향이 있기 때문에 뺏기기도 싫어하고 내 것도 좋아해. 근데 음, 근데 겁재가 보통 우리가 해석할 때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 경쟁자야, 욕심 많아, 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성향이 을목에게도 있지만 겁재격이라던가 사주에 겁재가 월지에 있다던가 겁재가 많은 사람들인 경우에는 양보심도 엄청 많아. 아, 그거 이제 그거는 잘 사람들이 캐치를 못 하는데 내가 사람이 재산이라는 말도 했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내 것만 내 것만 갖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도 있어. 되게 반대급부적으로. 어. 편관은 되게 힘든 거잖아. 편관은 되게 힘든 거라서 힘든 거를 인성으로 받아들이면서 아, 바들바들하고 있기도 하지만 편관이 너무 힘들면 도망가기도 한다. 다 이중성은 있어. 재성이 없으면 여자에 집착하고 돈에 집착하지만 어떤 사람은 집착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반대급부적인 것도 머리에 알고 상담할 때 꼭 얘기해보고 상담해야 돼. 음, 요렇게 두 개가 달라요. 그러면은 만약에 병화에 이게 지금 갑목에 병화가 있을 때는 얘가 이정표가 된다고 했죠.